조용한 저녁의 문 앞에서 늦은 저녁 바람은 조용히 창가를 스쳐가고 있었다. 빛이 희미하게 깔린 방, 안 낡은 시계의 초침 소리만이 고요함을 깨우고 있다. 그 소리조차도 마치 삶의 한 부분처럼 느껴지는 이 밤에 나는 문득 지나온 길을 떠올리게 된다. 누군가에게 인생의 전환점은 드라마처럼 찾아오기도 한다. 갑작스러운 사고, 이별 퇴직, 혹은 새로운 도시로의 이사. 하지만 내게 전환점은 그렇게 화려하지 않았다. 그저 아주 작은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크게 파문을 일으킨 포기였다. 몇 해 전 나는 오랜 시간 정성을 들였던 작은 가게를 접었다. 수익이 나지 않았고 건강도 점점 나빠졌으며 무엇보다 마음이 지쳐 있었다. 문을 닫은 날 간판을 내리고 불을 끄면서 나는 생각했다. 이건 단지 하나의 사업을 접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일부분을 영원히 닫는 일이구나. 그 이후로 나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못했다. 두려웠다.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그동안 내 삶은 뭐였던 걸까? 아침마다 눈을 뜨는 것이 무거웠다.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 같은 기분. 주변 사람들은 괜찮아, 다시 하면 되지 라고 말했지만 그들의 말은 마치 이불 밖에 찬 공기처럼 내 마음에 와 닿지 않았다. 나는 종종 옛날 노트를 펼쳐보았다. 아이디어를 적던 낙서 재료비, 계산서 손님들의 후기. 그 노트 속엔 열심히 살았던 나가 있었지만 지금의 나는 그 사람과 연결되지 않는 느낌이었다. 하루는 비 오는 날이었다. 창밖을 내다보며 멍하니 앉아있던 그때 작은 새 한 마리가 처마 밑으로 날아들었다. 젖은 날개를 부르르 떨며 구석에 몸을 웅크리고 있었다. 나는 그 새를 가만히 지켜보았다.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저 새도 어쩌면 바람에 휘말려 방향을 잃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 새는 멈추지 않는다. 잠시 몸을 말리고 다시 날아오를 타이밍을 기다릴 뿐이다. 나는 그날 밤 처음으로 일기를 썼다. 나는 지금 실패의 자리 위에 앉아있다. 하지만 이 자리가 끝은 아닐지도 모른다. 이 자리가 어쩌면 내 안에 또 다른 시작이 자라나는 흙길지도 모른다. 글을 쓰며 울었다. 슬퍼서가 아니라 마음이 처음으로 조금 움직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느꼈다.
두려움은 실패 때문이 아니라 내가 나를 믿지 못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두려움과 나란히 걷는 법. 그날 이후로 나는 아주 조금씩 일상을 바꾸기 시작했다. 아주 작은 것부터. 하루에 한 번 마을 뒷산을 산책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침구를 정리하고, 늦은 오후엔 조용한 음악을 틀어놓은 채 차 한 잔을 마셨다. 누군가 보기엔 아무 의미 없는 행동 같았을지 모르지만 내게는 이 작은 루틴이 삶이었다. 무너진 리듬을 다시 세우기 위한 작은 기도 같은 시간이었다. 나는 산책길에서 자주 만나는 노부부를 기억한다. 두 사람은 항상 손을 잡고 걷는다. 가끔은 말없이, 가끔은 작게 웃으며. 그들 곁을 지나칠 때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곤 했다. 저분들도 어쩌면 수많은 실패와 두려움을 안고 걸어왔을 텐데 왜 그리 조용하고 단단해 보일까? 그러다 어느 날 용기를 내어 말을 걸었다. 두 분은 항상 평온해 보이세요. 비결이 있으신가요? 노인은 천천히 웃으며 말했다. 우린 겁쟁이에요. 살면서 수없이 망설였고 무서웠고 피하고 싶었지. 근데 말이야, 두려움을 없애려 하지 않고 그냥 같이 걷기로 했어요. 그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다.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함께 걷는 것. 나는 그날 처음으로 두려움을 마주보며 속삭였다. 너도 나처럼 많이 지쳤구나. 괜찮아. 이젠 우리 함께 걸어보자. 그 순간 마음 어딘가에서 뭔가 부드럽게 풀리는 느낌이 들었다. 두려움을 적으로만 여겼던 지난 날이 조금은 미안해졌다. 나는 매일 작은 다이어리를 썼다. 오늘의 두려움이라는 제목을 붙이고 하루 동안 나를 움츠리게 했던 감정들을 써내려갔다. 오늘도 시작을 미룬 나. 남들이 잘 되는 걸 보고 괜히 작아졌던 나. 그래도 오늘은 혼자 산책에 나설 수 있었던 나. 그렇게 매일 작은 용기와 작은 흔들림을 함께 적어가며 나는 두려움과 나란히 걷는 법을 배워갔다. 어느 날 예전 가게 단골 손님 중 한 사람이 연락을 주었다. 그때 그 차 정말 맛있었어요. 혹시 다시 시작하실 생각 없으세요? 심장이 콩 하고 울렸다. 설렘과 공포가 동시에 밀려왔다. 다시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그날 밤 나는 오랫동안 창밖을 바라보았다.
조용한 어둠 속에서 내 안의 불안과 설렘이 서로 엉켜 있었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지금의 나는 예전처럼 무작정 달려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나는 이제 두려움과 함께 걷는 사람이라는 걸. 다시 시작하는 용기. 아주 조용히 며칠이 지나고 나는 예전 가게 앞을 다시 지나게 되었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바깥 유리엔 먼지가 얇게 내려앉아 있었다. 그 자리에 서 있는 나 자신이 낯설기도 하고 한편으론 너무도 익숙해서 마음이 저릿해졌다. 나는 문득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혹시나 아직 그 공간에 내 흔적이 남아있을까? 오래된 열쇠를 꺼내어 문을 열었다. 딸깍 하는 소리와 함께 오래된 냄새가 났다. 커튼은 빛바래 있었고 벽 한쪽엔 그때 붙여둔 송글씨 문구가 여전히 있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도 따뜻하길 바랍니다. 나는 그 문장을 오래도록 바라보았다. 그때도 지금도 결국 내가 바랐던 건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덮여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었구나. 그날 밤 나는 노트에 이렇게 적었다. 다시 시작한다면 이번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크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 칭찬해주지 않아도 괜찮아. 단지 내 마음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면 돼. 나는 한동안 그 자리에 다시 머물렀다. 청소도 하고 커튼도 걷고 작은 화분도 하나 놓았다. 아무도 오지 않는 공간이었지만 나는 매일 문을 열고 향을 피우고 조용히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다. 사람들은 처음엔 물었다. 가게 다시 하세요. 나는 고개를 저으며 웃었다. 아직은 그냥 공간을 정리하는 중이에요. 하지만 그곳을 다시 열고 나니 사람들도 하나둘 다가왔다. 지나가던 이웃이 들어와 차 한 잔을 마시고 동네 아이가 문 앞에 앉아 그림을 그리고 한 아주머니는 내게 말했다. 이 공간 참 좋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참 편해요. 그 말에 나는 울컥했다. 아무것도 없는 그 공간이 사실은 내가 다시 나를 채워가고 있는 곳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더 이상 이 공간이 성공해야 한다고 다그치지 않았다. 매출이 없어도 괜찮았다. 내가 여기서 숨 쉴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로 충분했기 때문이다. 가끔은 의자에 앉아 오래도록 밖을 바라보았다.
지나가는 사람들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잎 그 속에서 나도 조용히 다시 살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진짜 나에게로 돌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이 길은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것도 결과를 내기 위한 것도 아니다. 그저 나를 다시 믿기 위한 여정이다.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아주 조용한 이야기. 그해 가을 나는 가게 앞에 작은 나무 간판을 하나 세웠다. 그 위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잠시 쉬어가도 좋은 곳. 이 문장을 쓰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 상호명도 설명도 넣지 않았다. 그저 이 한마디가 전부였다. 이제는 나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말해주고 싶었기 때문이다. 괜찮아요. 여기서 잠깐 쉬어가도 돼요. 이 가게엔 메뉴판도 가격표도 없다. 누군가는 조용히 들어와 책 한 권을 읽고 나가고, 누군가는 뜨거운 차를 마시며 눈시울을 붉히고 간다. 그리고 나는 그저 조용히 그 곁에 앉아있을 뿐이다. 예전 같았으면 불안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남들은 다 앞서가고 있는데 나는 너무 느린 건 아닐까? 하지만 지금의 나는 안다. 가장 깊은 변화는 소리 없이 일어난다는 것을. 당신이 지금 어디선가 실패 앞에서 주저앉아 있다면, 혹은 새로운 시작이 두려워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진지하게 삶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조심스럽고 간절하게 한 걸음이 어려운 것뿐이에요. 내가 그랬듯이 당신도 언젠가는 알게 될 거예요. 두려움은 없애야 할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감정이라는 걸. 시작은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하루에 한 번 창밖을 바라보는 것, 좋아했던 음악을 다시 들어보는 것, 오래 잊고 있던 이름을 조용히 떠올리는 것, 그 작은 움직임이 어느 날엔가 당신을 아주 멀리 데려다 줄 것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더라도 당신의 내면에서는 이미 무언가가 피어나고 있어요. 그 싹은 말도 없고 색도 없고 아주 조용하게 자라나지만 결국엔 당신을 새로운 계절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조용히 속삭입니다. 지금 이 밤 당신은 충분히 잘 견뎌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아름답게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내일 아침이 올 때 당신 마음 한켠에도 작은 빛 하나가 들어오길 바랍니다. 부디 평안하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의 속도는 당신만의 것이라는 걸. 그걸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잘 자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언제든 당신이 원할 때.